안녕하세요. 대신 찾아줘입니다. 보통 가성비 노트북들의 경우 가격을 낮추기 위해서 OS가 설치되지 않은 FreeDOS 상태가 많은데 그로 인해서 초보자 같은 경우 이런 노트북을 샀다가 OS를 설치하는데 애를 먹었던 기억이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쿠팡에 있는 노트북 중에서 윈도우즈 11이 기본적으로 탑재되어 있고 가격이 70만원 미만인 브랜드 노트북 30개를 선별 후 그중 가장 가성비가 좋은 노트북 3개를 엄선해서 골라왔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참고로 영상 마지막에 3개의 노트북을 꼼꼼하게 비교한 부분도 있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정말 고맙겠습니다. 첫 번째 추천 노트북은 2023년형 HP노트북 14S입니다. 기본적으로 윈도우즈 11 프로가 설치되어 있는 14인치 노트북이며 주요 사양은 다음과 같습니다. CPU는 인텔 12세대 i5 프로세서에 메모리는 DDR4 16GB, 저장 장치는 NVMe SSD 512GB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선명한 광시야각 IPS 패널의 FHD 해상도를 지원하며 인텔의 IRIS 내장 그래픽 카드가 장착되어 있어 포토샵과 일러스트 등 다양한 그래픽 작업 및 간단한 캐주얼 gaming도 가능합니다. 1.46kg의 가볍고 슬림한 디자인에 45분 만에 50%까지 충전되며 최대 8시간 동안 사용이 가능한 배터리 채용으로 장시간 외출 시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SD카드 리더기가 있어서 디지털 카메라와 같은 촬영 장비에서 사용되는 SD카드의 사용이 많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입출력 포트는 USB-A 타입 2개, USB-C 타입 1개, 이더넷 포트, 그리고 SD카드 슬롯이 있습니다. 가격은 2023년 8월 30일 현재 쿠팡에서 62만 3,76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추천 노트북은 2023년형 레노버 V15 Gen4입니다. 기본적으로 윈도우즈 11 홈이 설치되어 있는 15.6인치 노트북이며 주요 사양은 다음과 같습니다. CPU는 AMD 라이젠 5 7520U 최신 프로세서에 메모리는 DDR5 8GB에 저장 장치는 NVMe SSD 256GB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선명한 광시야각 IPS 패널의 FHD 해상도 300니트의 화면 밝기를 지원하며 AMD 라데온 610M의 강력한 성능이 내장 그래픽 카드가 장착되어 사진 및 동영상 편집을 보다 수월하게 할 수 있으며 생동감 넘치게 4K 해상도의 동영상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180도 열리는 힌지 디자인으로 협업이 필요하신 분들에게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합니다. 여기에 PD 충전 기능을 지원해서 급속 충전이 가능해졌습니다. 노트북 본체 무게는 1.65kg입니다. 입출력 포트는 USB-A 타입 2개, USB-C 타입 1개, HDMI 그리고 이더넷 포트가 있습니다. 가격은 2023년 8월 30일 현재 쿠팡에서 57만 9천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추천드리는 세 번째 노트북은 2023년형 델 인스피론 15 3520입니다.
기본적으로 윈도우즈 11 홈이 설치되어 있는 15.6인치 노트북이며 주요 사양은 다음과 같습니다. CPU는 인텔 12세대 i5 프로세서, 메모리는 DDR4 8GB, 저장 장치는 NVMe SSD 256GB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스타일리시한 디자인의 카본 블랙 색상으로 고급스러움을 더하며 full HD 해상도의 250니트의 화면 밝기, 거기에 이 가격대에서는 찾아보기 힘든 120Hz의 주사율을 지원합니다. 또한 델 컴포트뷰의 청색광 저감 솔루션으로 인해 유해한 청색광 방출을 줄여주고 어두운 환경, 장시간 업무, 화면 시청에도 최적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이 노트북에도 SD카드 리더기가 기본적으로 있어서 별도의 메모리 카드 리더기를 갖고 다닐 필요가 없습니다. 노트북 본체 무게는 1.68kg입니다. 또한 제품 구매 시 델 베이식 서비스를 제공하는데 노트북 사용에 문제가 발생 시 1년 동안 익일 영업일 현장 지원 서비스를 지원합니다. 이런 서비스는 다른 제조사에서는 찾아보기 힘든 서비스라 아주 큰 혜택이 아닐까 싶습니다. 입출력 포트는 USA A 타입 1개, USB-C 타입 2개, HDMI 이더넷 포트, 그리고 SD카드 슬롯이 있습니다. 가격은 2023년 8월 30일 현재 쿠팡에서 와우회원에게 59만 9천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추천해드린 3개의 노트북을 간단히 비교하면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윈도우즈가 기본적으로 탑재가 되어 있으면서 화면 크기는 비록 14인치지만 16GB의 메모리와 512GB의 저장 공간이 필요한 분이시라면 HP노트북 14S를, 메모리와 저장 공간보다는 180도 힌지와 PD 충전이 필요하신 분들이라면 레노버 V15 Gen4를, 120Hz 주사율과 1년 동안 익일 영업일 현장 지원이라는 AS 서비스가 필요하신 분들이라면 델 인스피론 15 3520을 추천드립니다. 3개 제품 모두 인강이나 화상 수업, 동영상 시청, 문서 작업, 그래픽 작업 및 간단한 캐주얼 게임까지 모두 훌륭하게 수행할 수 있는 최고의 노트북이라 윈도우즈가 설치된 가성비 노트북을 찾는 분들에게는 좋은 선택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품에 대한 자세한 정보 및 구매 링크는 고정 댓글을 확인 부탁드리며 현재 이 제품들의 경우 가격 인상 및 품절이 될 수 있으니 마음에 드셨다면 빠르게 구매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제품을 대신 찾아서 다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